안녕하세요. 엘라가 같이 놀자 엘라입니다. 오늘은 폼폼 슬라임을 소개할 거예요. 자, 이렇게 긴 설명서가 있고 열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폼폼 슬라임 적혀있고요. 이거는 폼폼이에요. 이건 폼폼, 이건 슬라임. 자, 봉지 떠봅시다. 요거는 동네 문구점에서 안 사고 페이퍼 문구점에서 샀어요. 페이퍼 문구점. 자, 이렇게 슬라임 있고요. 일단 슬라임부터 열어볼까요? 만져보는 게 우선이니까. 오, 이렇게 살살. 오, 오, 약간 이게 젤리몬스터 같아요. 이거 오늘 샀어요, 오늘. 오, 일단은 이게 약간 젤리몬스터 같은데 젤리몬스터보다는 더 말랑말랑해요. 약간. 자, 이거는 여기다 놔두고 퐁퐁 뜯어봅시다. 살살 열어질 것 같아요. 이게 정전기가 나가지고 확 뜯으면 위로 올라올 것 같아서. 오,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뚜껑에 폼폼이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네. 자, 저는 이거 분홍색으로 샀어요. 분홍색이 있더라고요, 마침. 제가 색깔을 분홍색을 좋아하거든요. 자, 얘는 이렇게 둘이 떼볼게요. 원래 설명서에는 여기 안에다가 슬라임을 넣으라는데 저는 그냥 여기다가 이걸 넣으려고 해요.
일단은 이렇게 요만큼만 넣어줄게요. 모자르면 그때 넣을게요. 이렇게 나오지 않게 넣어야 돼요. 이게 정전기가 나가지고 이게 다 여기에 붙어요. 이렇게 넣어줄게요. 얘 같이 섞을게요. 섞고 올게요. 네, 이렇게 뭉쳤는데 조금 넣으니까 모자라요. 그래서 더 넣을게요. 이게 폼폼이 약간 스티로폼 같아요. 자, 이렇게. 오! 튕겼다. 튕겨나가네요. 괜찮아. 이렇게 같이 섞어야 돼요. 오, 소리가 좋아요. 제가 이게 되게 갖고 싶었는데 동네 문방구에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소에 갔다가 다이소에 볼 일이 있어서 다이소에 갔다가 페이퍼 문구에 갔는데 마침 거기에 액체괴물이 많더라고요. 근데 거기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샀어요. 자, 제가 이렇게 판을 가져왔어요. 자, 이렇게 꺼내볼게요. 전부 다 꺼내볼게요. 자, 이렇게 꺼내봤는데 이렇게 섞어보니까 이렇게 보면은 분홍색 같아요. 여기에 다른 색깔도 있었는데 전 일단은 이 색깔만 샀어요. 좀만 더 같이. 오!
이게 슬라임 연구소에도 폼폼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엄마가 비싸다고 8,000원이었고, 근데 이거는 2,000원이어서. 얘 여기 있는 거 다 섞고 올게요. 이거 다 넣으면은 넘칠 것 같아서 여기 반만 넣고 올게요. 여러분, 요거 다 넣으면은 넘칠 것 같아서 요만큼만 더 넣었어요. 자, 이렇게 뭉쳐볼게요. 소리 되게 좋아요. 이거 들으실 때 소리 켜주세요. 짜잔. 분홍색으로 보이시죠? 이렇게 뭉치면 분홍색으로 보여요. 이렇게 파란색도 섞여 있어서 되게 예뻐요. 멀리서 보시면 분홍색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투명색이. 이게 소리가 되게 좋아요. 요거 더 넣으면은 소리가 좋을 것 같은데 더 넣으면은 길어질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까지. 지금까지 폼폼 슬라임 후기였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